노무현 대통령은 지금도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죠. 그는 정치인 그 이상의 상징이 되었고 그가 지닌 가치관과 철학은 여전히 우리 사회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국가 지도자로서의 노무현 대통령의 좋은 점 세 가지를 꼽자면 다음과 같아요. 첫 번째, 소통과 민주주의에 대한 진심. 노무현 대통령은 권위주의를 내려놓고 국민과의 수평적 소통을 중요하게 여겼어요. 그는 대통령도 국민 앞에 겸손해야 한다고 강조하며 청와대 홈페이지 국민과의 대화, 인터넷 생방송 대통령과의 대화 같은 방식을 통해 국민과 직접 대화하려 했죠. 이는 당시로선 매우 파격적인 접근이었고 지금의 정치 투명성과 시민 참여 문화에 큰 영향을 줬어요. 두 번째, 원칙과 정의를 중시한 리더십. 노무현 대통령은 기득권과 타협하지 않는 원칙주의자였어요. 그는 정치개혁과 사법개혁, 지역주의 극복 등 쉽지 않은 개혁과제에 도전했죠. 비록 현실의 벽에 부딪히기도 했지만 그는 끝까지 원칙이 무너진다면 미래도 없다고 믿었어요. 이런 점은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그를 정직한 지도자로 기억하게 만들죠. 세 번째, 서민과 약자를 위한 정치 철학. 그는 고졸 출신으로 가난한 환경에서 스스로 노력해 법조인이 되었고 그 경험을 바탕으로 언제나 사회적 약자와 서민의 편에 서려는 자세를 보였어요. 대통령 재임 시절에도 복지정책 확대, 지역 균형 발전 정책 등 사회적 평등을 위한 노력을 지속했죠. 사람 사는 세상이라는 그의 철학은 단순한 구호가 아닌 정치의 방향성이었어요. 노무현 대통령은 완벽하진 않았지만 누구보다 진심으로 나라와 국민을 걱정했던 사람이라는 평가를 받아요. 그의 삶과 철학은 여전히 우리 사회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지를 되돌아보게 만들죠. 그립습니다. 영원한 대통령님.